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
저희는 가위바위보와 알까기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조사한 이성우.
최제홍.
이지우입니다.
먼저 제가 가위바위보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에 대해, 아니, 먼저 가위바위보 탐구 문제를 내드리겠습니다. 1번. 가위바위보를 3명이서 할 때 무승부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
2번 3명이서 할 때 나오는 경우를 구하시오.
3번 플레이어 1 A가 이기는 경우 가지수를 구하시오.
B와 C가 같이 이길 때 포함. 일단 정답은 1번. 3명이서 할 때 무승부가 될 때는 9명이었습니다.
그리고
9가지였습니다.
2번은 3명이서 할 때 나오는 경우는 전 27가지가 나왔습니다.
3번의 정답은 9가지였습니다.
네, 제가 가위바위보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옆에 이 벤 다이어그램은 3명이서 하는 경우에서 이길 때와 무승부일 때를 나타낸 보고서입니다. 예를 들어서 A가 여기 써져 있는 곳에는 A가 단독으로 이길 때를 쓴 곳이고, 예를 들어서 A, B가 써져 있는 곳에는 A와 B가 같이 이긴 곳을 쓴 곳입니다.
다음은 알까기 보고서입니다.
일단 이 보고서는 제가 한 보고서고요. 이 보고서는
이것은 제가 한 알까기 보고서입니다. 이 위의 보고서는 저와 재홍이가 한 알까기 보고서입니다.
지우와 재홍이가 직접 게임을 하고 보고서 형태로 정리하였습니다.
저의 말의 이동 방향은 실선으로, 상대방의 이동 방향은 점선으로 표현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